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피부질환을 치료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첫 번째는 치료가 안 될까봐 걱정을 하십니다. 걱정의 단계거든요. 치료가 안 될까봐 걱정해, 불안해. 근데 막상 치료했더니 치료가 쭉 잘 돼. 그죠? 그러면 증상이 좋아지니까 기뻐하는데, 기뻐하면서 동시에 다른 걱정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재발할 걱정을 합니다. 그죠? 다시 또 재발하면 어떻게 해요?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걱정 총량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불안감에 의해서 치료가 안 될 걸 걱정하고, 막상 치료가 잘 돼서 증상이 사라지면 재발할 걱정으로 걱정의 양을 똑같이 채워버립니다. 그래서 걱정은 줄지 않습니다. 그러면 재발할 걱정을 하기 전에 재발이 안 되는 방법을 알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재발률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매우 중요한 얘기죠. 그러면 재발이라는 건 뭘까요? 첫 번째는 재발을 한다는 건 치료가 됐다라는 의미죠. 그좀 치료가 됐으니까 재발하겠죠. 치료도 안 됐는데 재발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첫 번째는 치료가 됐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면 치료가 됐다라는 건 뭘 얘기하는 걸까요? 그죠? 첫 번째는 피부염의 원인이 제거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원인이 제거돼서 증상 자체가 없어진 것뿐만 아니라 피부염이 생기는 원인 자체가 제거됐다는 거죠. 그러면 피부염이 생기는 원인은 뭘까요? 원인은 사실은 우리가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원인과 제가 생각하는 원인은 조금 달라요. 무슨 얘기냐면 환자분이 생각하는 원인은 나는 내 얼굴 지루성 피부염은, 내 아토피는, 내 화폐상습진은 뭐 때문에 생겼어요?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그때 뭐 때문에 라고 하는 거에서 문제는 뭐냐면 내가 뭐를 먹어서 생겼다던가 무슨 일을 했기 때문에 생겼다던가 하는 아주 굉장히 단순한 단 하나의 이유를 찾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기는 피부질환은 없죠. 대체적으로 피부질환이 생기는 원인과 발병은 세 단계를 거칩니다. 무슨 얘기냐면 내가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아, 피로를 받아, 그죠? 그리고 수면이 불규칙해, 혹은 음식 관리가 불안정해, 생활이 불규칙해, 그죠? 아니면 그죠? 더운 환경에서 일해, 굉장히 피부에 악조건이 주어져, 아니면 피부 관리를 잘못해서, 이런 요인들이 존재하죠. 그래서 멘탈적인 요인, 생활관리적인 요인, 피부관리적인 요인들이 영향을 미쳐요. 어디에 영향을 미쳐요? 우리 몸에 영향을 미치죠. 그래서 우리 몸에서 특정한 부분에 그죠? 열을 많이 만든다든지, 피부를 조하게 만든다든지, 아니면 염증을 유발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병들은 다 그렇게 발생을 하죠. 그래서 염증을 유발하는 건데, 보통 피부질환 같은 경우에서 이제 지루성 피부염 같은 열이 발생을 하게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열대사 장애가 깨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간에 열이 많다든지 뭐 위에 열이 많다든지 하는 그 열의 폭증 형태를 발생을 하는 거고, 아토피 피부염 같은 경우는 이제 만성 습진과 알레르기가 겹친 거죠. 그래서 알레르기 반응에서 염증이 생기는 게 한 파트, 그 다음에 만성 습진에 의해서 피부염이 생기는 게 한 파트, 그 두 개가 결합되는 게 아토피 피부염이라고 했죠. 그래서 알레르기도 낮추고 만성 습진도 낮추는 게 요인이라고 했죠. 근데 이런 요인들에 의해서 그게 아토피도 영향을 미치겠죠. 화폐상 습진도 마찬가지인데 화폐상 습진 같은 경우에 이제 체액순환 정체라고 했지만, 그래서 몸의 요인들이 그죠, 직접적으로 피부염을 유발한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외부적인 요인들, 그죠, 생활 습관 요인들이 내 몸에 지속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내 피부를 망가뜨리는 거죠. 그래서 피부 자체가 결과적으로는 결과로 나타나는 겁니다. 지루성으로 나타나든지 화폐상 습진으로 나타나든지 아토피 피부염이 나타나든지 이런 발병 형태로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1단계, 2단계, 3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원인을 제거하는 건 사실 중간 단계죠. 우리가 스트레스를 덜 받아 혹은 수면을 잘 취해, 이게 원인이 제거된 건 아니죠. 왜 그러냐면 이거는 그죠, 근본적인 발병 원인이니까 이것보다는 우리 몸이 그죠, 면역력을 회복하고 그죠, 저항력을 갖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걸 항병력이라고 하거든요. 몸이 병에 대해서 저항하는 상태가 되는 몸 상태가 바로 원인이 제거되는 상태라 보시면 돼요. 왜 그러냐면 스트레스는 또 받을 수 있죠. 생활 습관에 불규칙한 건 또 생길 수 있죠. 그런데 병이 안 생기기만 하면 되니까 사실은 기본적으로 이 중간 단계가 사라졌을 때 병의 원인이 제거됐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병의 원인이 제거됐어요. 그러면 피부 증상이 사라지겠죠. 그러면 재발을 한다는 건 무슨 얘기냐면 대체적으로 보면 피부 증상이 사라진 상태에서 1년 정도를 증상이 없는 상태로 지내는 걸 보통 치료가 된 상태라고 하고, 그 이후에 증상이 생겼을 때를 재발했다고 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 일반적으로 피부라는 건 그죠, 외부적인 육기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미치거든요. 그래서 춥고 덥고 습하고 건조하고 하는 것들인데, 그게 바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사계절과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봄에 저항하는 피부, 여름에 저항하는 피부, 가을에 저항하는 피부, 겨울에 저항하는 피부, 이 동시에 피부가 그저 저항을 할 수 있을 때 피부는 튼튼해진 겁니다. 그래서 항병력을 회복한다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부는 사계절을 꼭 거쳐봐야지 됩니다. 그래서 그때 피부가 저항을 잘하면 그죠, 재발률이 현저하게 낮아진 상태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1년 동안 재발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다음 해에 재발할 확률은 높아질까요? 낮아질까요? 낮아지게 되겠죠. 왜 그러냐면 1년간 잘 버텼는데 2년을 못 버티겠어요? 한 사이클만 버티면 재발률은 현저하게 낮아집니다. 그러면 2년 동안 버텼어. 그럼 3년째는 재발률이 더 낮아지겠죠. 그래서 1년, 2년, 3년, 4년 재발하지 않으면 사실은 재발률은 더더더 낮아지면서 피부는 사실은 저항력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스테로이드를 발랐어. 그래서 증상이 좋아졌어. 혹은 면역 억제제를 썼어. 그래서 증상이 좋아졌어. 아니면 생물학제제를 썼어. 증상이 좋아졌어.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다시 생겨. 그거는 사실은 원인이 제거된 건 아닙니다. 증상을 억누르기 때문에 그죠? 스테로이드 안 쓰면 다시 또 생기겠죠. 그래서 재발하는 건데, 사실 이건 엄밀하게 얘기하면 재발이 아니라 증상이 다시 호전되었다, 악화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피부질환에서 재발률을 낮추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꼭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 기거유상이라고 해서, 그죠? 내가 생활하는 거에 의해서 항상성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걸 바로 루틴이라고 하죠. 일상의 루틴을 지키는 게 우리 몸에서 굉장히 중요한데 피부질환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첫 번째는 수면입니다. 그죠? 일어나는 시간과 취침 시간을 항상 똑같이 하는 게 중요합니다. 보통 이제 아이폰 같은 경우도 이제 그죠? 취침 시간 알림 같은 게 있잖아요. 이건 왜 있냐면 건강을 유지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취침입니다. 항상 12시에 잤는데, 그죠? 오늘은 12시에 자고 내일은 새벽 2시에 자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됐어요? 우리 몸에서의 건강이 굉장히 악화되죠. 그때 열이 뜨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면역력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꼭 취침 시간은 잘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기상 시간 같은 경우는 지켜주는 게 좋긴 하지만, 그죠? 일찍 나갈 때도 있고, 그죠? 늦게 나갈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일찍 나갔다 해서 큰 문제는 아닌데 취침 시간 같은 경우는 꼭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30분 이내에서의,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편차 정도에서 꼭 지켜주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죠? 생활을 일정하게 할 때 두 번째 중요한 게 뭐겠어요? 식사죠, 식사. 하루에 두 끼를 먹으면 꼭 두 끼를 드시는 게 좋고 정해진 시간 내에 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이어트 할 때도 얘기했잖아요. 똑같은 시간에 똑같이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똑같이 일정하게 유지하는 게 살이 안 찌는 방법이라고 했죠. 그런데 이게 바로 혈당 관리랑 똑같습니다. 우리 몸에서 바이오리듬을 똑같이 유지를 해줘야 되거든요. 어느 때는 점심시간이 1시고 어느 때는 3시고 그럼 어떻게 됐어요? 우리 몸이, 그죠? 혈당 스파이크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우리 몸에서도 내장기관들도 일을 해야 될 때와 안 해야 될 때를 모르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정신이 없고 몸에 병이 들게 되겠죠. 그래서 식사 시간을 똑같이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아침을 먹을 거면 삼시세끼, 아침을 안 먹을 거면 두 끼, 그죠? 간헐적 단식을 한다 그러면 한 끼. 똑같은 시간에 먹는 게 좋고 똑같은, 그죠? 루틴으로 드시는 게 좋죠. 그래서 과식 같은 것도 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어느 때는 많이 먹고 어느 때는 적게 먹으면 우리 몸에서도 염증 반응을 유발하겠죠. 왜 그러냐면 나머지 잉여 물질들은 염증 반응화 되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일상의 루틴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똑같은 시간에서 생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일상적으로도, 그죠? 일주일에 예를 들면 두 번 정도, 그죠? 운동을 한다. 그러면 똑같은 시간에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수면을 취하는 거고 그 루틴들을 잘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좀 재미없는 삶일 수도 있지만 그게 바로 루틴이죠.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일상의 루틴들이 무너졌을 때 우리 몸에서는, 그저 충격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게 바로 병의 원인이 되겠죠. 그래서 피부질환에서 재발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상의 루틴을 똑같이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수면, 식사, 그리고 생활의 루틴을 지키는 것들을 꼭 지켜서 하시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하겠습니다. 바이!